오늘 제목, 제목이 뭔가? 어? 나의 생애하고 이게 무슨 관계 있어요? 관계 있어? 그 제멋대로 생각해보라고. 왜 그러냐? 하루 산다 하는 것을 무엇을 대표하고 살겠어? 무엇을 그리워하고 살겠어? 자기 일생을 중심 삼고 그리워 살아가는데 세계를, 하늘 땅을, 하나님을 거기 접어놓고 그리워하고 산다. 그럴 때는 자꾸 원하는 거 아니요? 예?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고 성경 말했거든? 예수님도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려 왔다 했다는 거지. 어. 틀림없는 사실이야. 하루 사는 생활을 바탕으로 하여서 그거 터전 후에 생애가 굽을 또 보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는 것은 하루 생활을 바탕에서 좌우되는 거야. 알겠어요? 그래서 이것이 일생이 아름답고 일생이 종자가 될 수 있는 생활을 남기고 싶은 사람은 하루 생활을 좋은 종자가 될 수 있게끔 사는 것이 뭐냐면 모든 것에 감사하고 사는 사람일 것이다. 알겠어요? 모든 것에 감사, 모든 것 감사해야 돼. 욕을 먹어도 감사하고 혼자 몰라도 감사하고 이렇게 저렇게 아무리 생각해도 선생님이 가르쳐 위해서 살고 그저 감사하고 사는 사람이 복 안 받는다 하는 말이 아니고 복 안 받는 것 같지만 복 받고 있다는 사실, 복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이다. 복 받고 복 받을 수 있는 나날을 맡아가지고 사는 사람은 불행하지 않은 반대 행복한 사람들이다. 왜? 우주가 보여. 관심 가지 머리 숙여. 모든 것이 자기 압력을 넣어서 전부 다 하니까 이 자체는 부풀어 올라. 그래서 우주가 참 너를 위해 준다. 너와 같이 계속 그러니까 전부 다 사방으로 눌러내니까 나는 커질 수밖에. 그래서 자연, 자연 법칙과 마찬가지. 그래서 착한 사람들아, 착한 사람들이, 착한 사람들이 애기가 돼가지고 어른 앞에서 나 착한 사람 됐어요! 영감 어디가? <laughs> 이래야 착한 사람, 머리 인사라고. 아이고, 아무개 할아버지. 아, 어디 가십니까? 이래야지, 그 착한 사람. 그렇지 않아? 머리 들면서 착한, 교만한 포즈를 취하면서 착한 사람 어디 있어? 그렇지 않아요? 눈을 밝아치고 이렇게 될 때 보기만 해도 기분 나쁘죠? 눈을 생각생각 생각 그래서 내가 눈웃음을 하면서 남자도 눈웃음을 하고 싹 웃는 사람은 매력적이라고. 선생님이 그렇게 웃지 뭐. 아니야, 정말이라고. 옛날에 그냥 화제가 동네 사람 저, 저 녀석 저 아, 성격은 왈가덕이 같은데 웃는 건 매력적이다. 내 할아버지들한테 많이 들었다고. 왜? 눈웃음 웃거든. 예? 그 하나님이 하나님은 언제나 그렇다는 거야. 하나님은 우주를 대해서 너 나한테 지음받아가지고 앞으로 행복할 수 있는 일간이 좋지 내려다보니 성이 날까 마요. 하나님 생겨서 눈웃음 웃다보는 거지. 예?